너 정신 나갔지?
똑바로 안 해! 까보이고 다닐 때는 했던 거니 조심하라고 몇 번을 더 말해!
다양한 국민의 목소리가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힘입니다. 국민마이크, 오늘은 캠퍼스 국민기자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제는 캠퍼스 갑질 문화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범위가 넓을 수 있어요. 갑질이라고 하면 그럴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갑질 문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먼저 학번제랑 기수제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학번제랑 기수제는 나이를 배제를 하고 이제 학번이랑 기수로만 이제 선후배를 나누는 그런 문화예요. 근데 이것을 그냥 뚜렷하게 나누는 것은 정말 좋은 취지지만 이것이 상식적으로 허용되는 도덕의 선을 넘어야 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대학생들은 N수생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자신보다 더 나이가 많은 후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갑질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송기혁 국민기자님 어떻게?
갑질 문화하면 이제 보통 선배와 후배 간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 말고도 교수와 대학생이나 대학원생 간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폭언이나 부당한 명령 등도 해당될 수 있어요. 이제 그거 외에도 과거에 대학교 MT에서 발생했던 것처럼 강제로 술을 마시게 한다거나 술 마신 뒤에 성희롱, 성추행을 한다거나 그 외에도 이제 학교 생활 내에서 선배가 후배를 강제로 불러서 기합을 준다거나 집합을 시킨다거나 하는 이런 게 모두 이제 캠퍼스 갑질의 사례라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악습이라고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갑질 문화. 근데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일단 선후배 간에 발생하는 사례들을 보면 일단 갑의 입장이 그들이 우리도 이렇게 똑같이 당했기 때문에 그냥 한 것이다. 그냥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악습이 반복되고 또 반복되면서 그게 눈덩이처럼 더 커져버린 거죠. 그래서 더 큰 문제의 대물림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끊지 않는다는 거죠?
네.
나도 당했으니까 당연한 걸로 생각하는 문화가 있는 것 같고요.
네.
송기혁 국민기자님.
교수들이 학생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제 일방적인 명령이나 부당 대우 등도 이제 학생들이 당연히 겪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문제인 것 같고요. 학생들도 이제 그런 부당 대우를 그 학교 내에 당연히 겪어야 할 과정이다, 내가 졸업하기 위해서 겪어야 할 과정이다 생각하고 그게 부당한 것이라고 알고 있음에도 이제 암묵하거나 모른 척 넘어가고 있는 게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덧붙여 이제 사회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관료제를 벗어날 수 없는 구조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권력의 상하관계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 을의 입장에서 이제 갑에게 함부로 못하는 그런 수직적인 분위기 또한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불평등이 당연한 사회이다, 뭐 이런 평이 있습니다. 혹시 뭐 대학 입학하기 전에 뭐 갑질 문화에 대해서 대학교를 가면 이런 게 좀 있지 않을까 걱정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네, 저는 있습니다. 특히 이제 뉴스에서 보았던 선배들의 술 강요가 갑질에 대한 걱정 중 가장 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량이 약합니다. 그래서 선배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 만약에 술을 거부했을 경우에 이제 후에 저에 대한 소문이 나쁘게 들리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술에 대한 문제.
네.
네, 또 송기욱 국민 기자님.
저는 반대로 이제 저는 술 마시는 거는 되게 좋아해서 그런 문제는 걱정을 별로 안 했었는데요. 그리고 또 가뜩이나 제가 이제 저희 과 2기거든요. 이제 선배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 선후배 간의 갑질에 대한 걱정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근데 그 외에 이제 동아리를 가입할 때 동아리는 이제 아무래도 역사가 좀 있다 보니까 선배들 간의 그 대물림되는 어떤 악폐습이 있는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어떤 꼰대 선배들이 있진 않은지 그런 걸 많이 찾아봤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입학하기 전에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이 미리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하면서 학교 분위기를 봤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서 저는 걱정이 없었는데 정말 친한 친구가 이번에 N수생으로 예체능 계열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근데 특히 예체능 계열에 좀 그런 문제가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친구가 걱정하는 모습을 보고 저 또한 걱정이 매우 컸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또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같은 상황이어도 또 상황에 따라서 갑질이라고 느끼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느끼지 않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최근에 KTV 캠퍼스 기자 한 분이 이제 대학교 갑질 문화에 대해서 취재를 실제로 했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선배의 불호령에 후배 대학생들이 얼차려를 받습니다. 애군을 쫓아낸다며 신입생들에게 막걸리를 뿌리는가 하면 신입생이 만취 상태에서 손가락이 절단되는 끔찍한 사고까지. 그동안 대학가에서 선배 갑질이 빚어낸 어처구니 없는 모습입니다.
솔직히 불편하죠. 공부하러 온 데인데 그렇게 군기를 잡는 모습들 보고 있으면은 내가 여기 왜 왔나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가끔 하긴 합니다.
여기에다 SNS 대학 대나무 숲에는 한 대학 동아리의 선배 갑질 행위가 폭로됐습니다. 영하 18도의 한파 속에 후배들이 3시간 넘게 야외 얼차려를 받은 사실이 드러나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잘못된 갑질 문화가 관행처럼 그리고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다른 막 예술대나 그 사범대도 조금 군기 아직 남아있다 그러고 하는데 저희가 학교에 공부 배우러 오는 거지 막 군기 잡고 그러려고 오는 게 아니니까 그런 건 빨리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
네, 선배들에 의한 갑질 문화를 했던 취재였어요. 그런데 한 통계에 따르면 대학생 10명 중에 절반은 대학 입학 후에 이런 군기 문화에 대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들이 보고했던 제일 많은 경험은 인사 강요 그리고 음주 강요였다고 하는데요. 이 군기에 대한 개념 약간 잘못돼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박미연 국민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취재 기사를 통해서 봤는데요. 지나가는 선배를 봤을 때 솔직히 누가 선배인지 아마 대형 학부이면 그게 굉장히 구분하기가 힘들잖아요. 아마 100명 넘어가고 이러면. 근데 그래도 일단 선배라는 생각이 들면 달려가서 통성명을 하고 인사를 해야 한다고 해요.
안녕하십니까. 유고일입니다. 다시요. 다시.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인사를 하는데 솔직히 누군지도 모르고 멀리서 보면 잘 못 볼 수도 있잖아요. 근데 혹시 그 선배가 그 모습을 보았을 때 그날은 무조건 집합을 해서 혼이 나야 했고 그 집합 시간 동안에 정말 수치스러웠던 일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무릎을 꿇고 머리를 바닥에 대고 선배의 마음에 들 때까지 죄송합니다를 외쳐야 됐다고 합니다.
저는 대학교 조교가 교수의 친척 장례까지 가서 수발을 들어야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게 사적이라도 교수의 부탁이면 의뢰 입장에서는 사실 거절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아무리 사소한 부탁이라도 일과 관련이 없는 것이면 전 최대한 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신학기에 뭐 경찰이 집중 단속을 하기도 한다고 하는데 송기혁 국민기자님 말씀해 주시죠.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가장 필요한 것은, 가장 성결돼야 할 것은 이제 캠퍼스 학우들 스스로 그런 악폐습을 자정해 나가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이제 그것이 스스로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일정 부분은 경찰의 단속 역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의견을 말씀해 주셨는데 분명 사회에 대한 또 대학생들에 대한 사회 기대를 생각해보면 이런 문제들은 좀 자연스럽게 해결하길 원했던 분위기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이제는 경찰의 개입이나 이런 정말 법적인 문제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보는 시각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왜 이렇게까지 왔어야 하나, 애초에 잘하면 됐을 것을 약간 이런 느낌의 좀 씁쓸함이 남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대학교 갑질 문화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봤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무거운 이야기를 꺼내볼까 합니다. 최근 미투 운동이 굉장히 번지고 있습니다. 폭로가 많이 나오고 있고 이에 이어서 대학교까지도 많은 폭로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좀 그렇게 보시는지 김수아 국민기자.
저는 이제 꿈과 희망이 가득해야 할 학교 안에서 그런 일이 만연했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또 처벌의 강도가 약하다는 점과 이제 가해자의 보복성 조치가 두려워서 이제 자신이 당했던 끔찍한 일을 그저 삼켜야만 했던 피해자들에게 미투 운동이 한 줄기 빛이 되는 사회운동이 아닐까 하고 생각됩니다.
김수아 국민 기자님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곳에서 실제로 성추행 사례를 목격하셨다고 하는데,
네, 창피하지만 저희 학교에서 단톡방 성희롱 사건이 발생되어 보도된 적이 있었습니다. 교내 동아리에서 이제 남자 학생과 여자 학생이 있었는데 이 남자 학생만 있는 단톡방이 있었더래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여성의 외모를 평가한다던가 아니면은 뒤에서 어쨌다거나 약간 소문을 퍼뜨린다던가 그런 식으로 성희롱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네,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고요. 많이 조명도 됐었던 사건입니다. 뭐 저희 학교도 그런 사건이 굉장히 많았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간단하게 박미영 국민 기자님.
네, 저는 가장 먼저 생각이 들었던 게 피해자가 먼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피해자의 대책을 보니까 정말 무서웠던 게 피해자에 대한 배려가 너무 없었고 오히려 좀 그만 끝내주면 안 되냐라는 식으로 피해자를 제2차 가해, 3차 가해로 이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심각한 게 피해를 예방하는 것보다 어떠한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거에 대한 대책이 정말 빨리 시급한 것 같습니다.
미투 운동은 이제 그동안 을의 입장에서 당해야만 했던 피해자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이제 권력과 권위를 앞세워서 이제 수많은 피해자를 만들었던 그런 갑들을 법의 심판대로 이제 이끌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계속 확산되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걱정하는 부분이 하나 있다면 이제 미투 운동을 이제 악용하는 집단 또는 이제 개인에 의해서 또 다른 이제 무고한 피해자가 나오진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좀 있어가지고요. 미투 운동의 본질이 다만 이제 흐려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캠퍼스 갑질 문화 그리고 미투 운동까지 다양한 이런 갑을 관계로 인한 피해 사례들 그리고 그런 문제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러면 이런 미투 운동과 그리고 캠퍼스 갑질 문화 이런 걸 뿌리 뽑기 위해서 어떠한 좀 노력을 할 수 있을지 김수아 국민 기자.
저는 학우들의 자정 노력이 굉장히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이제 열심히 공부한 아이들이 대학교에 입학한다는 사실만으로도 굉장히 떨리고 신학기가 기대되어야 하는데 선배들의 음주 강요나 군기와 같은 갑질 문화에 대해서 두려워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조리하다고 생각해요. 후배들에게 이제 자신이 당했던 것을 복수하려고 벼르기보다는 스스로 병든 선후배 관계를 선 경험자로서 올바르게 정화하려는 노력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객 국민 기자님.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갑질 문화는 캠퍼스 구성원 모두가 노력해서 해결해 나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즉, 하지만 이제 피해자 대부분은 이제 선후배 간의 갑질 관계에서도 발생했지만 이제 교수님 같은 이제 어른들에 의해서도 많이 발생했는데요. 이제 물론 이제 교수와 학생은 상하 관계에 있지만 이제 이를 부당하게 이용하려는 이제 그릇된 생각을 버리고 이제 갑질을 당연하게 여기는 의식 역시 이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어른들이 모범을 보여야 이제 밑에 있는 학생들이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미영 국민기자님.
저는 사실 이러한 갑질 문화가 우리 사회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캠퍼스 내의 갑질 문화는 피해자랑 가해자가 굉장히 좁은 범위 안에서 계속 생활을 이어가야 하는데 그거에 대한 대책은 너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사회가 어떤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꾸준하게 체계적으로 교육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이제 뚜렷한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제가 설문조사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 설문조사에 의하면 대학생의 79.6%가 이 대학 군기 문화 그리고 갑질 문화에 대해서 분명히 사라져야 한다. 어떤 이유에서든 사라져야 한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분명히 다수의 학생들이 되게 두려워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라지기를 원하는 이 잘못된 관행, 갑질이죠. 분명히 악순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리를 끊고 분명히 건강한 대학 문화, 또 건강한 사회의 이런 문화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모두가 노력을 해야겠죠. 그렇죠? 뭐 각자 다 다르니까 사회적 관심이 분명히 필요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국민마이크 캠퍼스 국민기자님들과 함께 대학교 갑질 문화 그리고 미투 운동까지 다양한 갑을 관계로 인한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국민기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